혹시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고 짜증이 나고 밤에 잠이 안 오시나요? 얼굴이 갑자기 화끈거리거나 우울감이 찾아오는 경험도 있으셨죠? 이 모든 것이 바로 갱년기 증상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갱년기를 건강하게 극복하는 생활 습관 탑 파이브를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고 꼭 실천해보세요. 갱년기는 많은 여성이 경험하는 생리주기의 변화로 인해 발생하는 신체적, 정서적 어려움을 겪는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 호르몬 변화에 따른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는 올바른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호르몬의 균형을 도와줍니다. 산책이나 요가와 같은 저강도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갱년기에는 골밀도가 낮아지고 근육량이 감소하는데요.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입니다. 둘째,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야 해요. 신선한 채소와 과일, 비타민과 미네랄 보충, 그리고 단백질 콩, 두부 마이너스 식물성 에스트로겐 함유이 풍부한 음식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갱년기에는 먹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반면 가공식품과 당분이 많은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서 피로감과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어요. 셋째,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갱년기에는 작은 일에도 예민해지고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어요. 스트레스는 갱년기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명상이나 취미 생활, 그림 그리기, 꽃 가꾸기, 악기 배우기 또는 가벼운 산책, 햇빛을 받으며 세로토닌 증가, 호흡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완화해야 합니다. 넷째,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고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끄고 잠들기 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다섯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갱년기에는 여성 건강에 대한 관심이 더욱 필요하며 의사와 상담하여 건강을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이렇게 많은 여성들이 겪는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기 위한 생활습관 탑 파이브를 소개해봤어요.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휴식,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갱년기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단지 바꿔야 할 것이 이 다섯 가지뿐이란 걸 기억하고 지금부터 조금씩 실천해보세요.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갱년기를 맞이합시다. 이 중에서 가장 실천해보고 싶은 방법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